네, 안녕하세요. 하루입니다. 이번에는 오즈모 액션 네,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현재 그 국내에서는 살 수가 없고요. 샘플용으로 리뷰하기 위해서 받아온 제품이에요. 아마도 지금 국내에 들어오기까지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처음에 만들었을 때 고프로 히어로 세븐보다 가격이 조금 낮거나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려 가격이 그 이상으로 약간 올라가 있어요. 그거는 이제 그만큼 뭐 성능이나 이런 거에 얘네들이 자신감이 있다고 그 판단이 돼서 가격 책정을 그렇게 해 놓은 것 같아요. 일단은 한번 뜯어보고 그 다음번에 이 사용하는 방법, 그리고 포켓이나 아니면 인스타하고 또 비교하는 영상도 한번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뜯어볼게요. 네, 뒷면에 보시면 어, 간략한 설명들, 뭐 듀얼 스크린, 뭐 에이치디알, 그다음에 뭐 십일 미터 방수, 뭐 포케이, 뭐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 안에 액세서리들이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박스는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. 네. 자, 기본 액세서리가 음. 네, 이렇게 돌릴 수 있게, 돌려서 끼실 수 있게 기본 액세서리가 있고요. 요것은 뭐 헬멧에 부착하거나 라운드진 곳에 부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요거는 조금 평평한 곳에 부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번에 네, 케이블, 네, C타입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, 그 다음번에 나사 들어있고요. 카메라, 다음번에 배터리, 배터리가 이런 식으로 케이스에, 별도 케이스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카메라는 음, 음. 아, 케이스가 아, 요 cradle 자체가 버튼이 별도로 이렇게 달려서 누를 수 있도록 이렇게 케이스가 되어 있어요. 네, 카메라 구조는 처음 개봉하시면, 오, 잘 안 빠지네요. 이쪽에 방열부, 전면 디스플레이, 후면 디스플레이, 그 다음번에 큐에스 버튼, 그 다음에 뭐야, 디스플레이 버튼, 전원 버튼, 녹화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번에 마이크 포트들, 음, 스피커, 마이크. 네, 설명서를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카메라 배터리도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. 음, 아, 네, 배터리가 약간 한쪽이 이 안쪽 부분에 약간 달라 보이나요? 네, 한쪽 부분에 제대로 맞게 넣어 주셔야 되고요. 꽉 눌러 주시면 네, 잠기고요. 풀으실 때는 네, 네, 이렇게 풀어 주시면 튀어나오네요. 네. 충전하고 핸드폰에 앱 까는 것부터 해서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상 하루였습니다.